여러분 안녕하세요. 태아보험 전문 채널 보톡TV입니다. 2025년은 을사년인데요. 청색을 의미하는 을과 이 뱀을 의미하는 사를 상징해가지고 올해는 푸른 뱀의 해라고 합니다. 네, 올해 태어나는 모든 아가들 푸른 뱀처럼 정말 총명하고 건강하게 잘 태어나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네, 작년에 태아보험이 정말로 많이 개정이 되었고 그 여파가 지금까지도 계속 이어져가지고 올해 1월에도 수술비 쪽에서도 또 변동이 있었는데요. 이 급변하는 보험 시장에 맞춰가지고 이 최신 트렌드를 모두 반영해서 최적의 설계안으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제로 저희 둘째 아기가 30세 만기로 가입한 출생 후 보험료 35,800원짜리로 설계안을 보여드리면서 제가 보장 하나하나 설명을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
태아보험은 출생전 보험료와 출생 후 보험료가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요. 이 출생전 보험료는 49,480원, 출생 후 보험료는 35,800원입니다. 출생 후 보험료가 실제 출산을 한 다음에 20년 동안 납부를 해야 하는 금액이기 때문에 이 금액을 중점적으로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참고로 출생전 보험료는 임신 주수가 빠르면 빠를수록 저렴하고 늦을수록 비싸지는데요. 늦게 가입을 할수록 보험료의 납입 횟수는 줄어들지만 그만큼 월보험료가 오르는 구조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총 납입하는 보험료는 크게 차이가 없으니까요. 가능하면 빨리 가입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그 사이에 혹시라도 산전검사에서 산모님 당 수치나 혈압이 일시적으로 올라간다든지 아니면 이 태아의 이상소견이 조금이라도 발견이 되면 이 태아보험 가입 자체가 어려워질 수가 있기 때문에 태아보험의 가입 시기는 빠르면 빠를수록 좋다는 부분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보장에 대해서는 제가 담보별로 중요도에 따라 가지고 별표 1개부터 5개까지 모두 표기를 해놨는데요. 이미 1개랑 2개짜리는 당연히 제외를 하고 설계를 한 거기 때문에 월 보험료가 조금 부담이 돼가지고 낮추시고 싶으신 분들은 별표 3개짜리 위주로 삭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보장들에 대해서 제가 하나하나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1번은 기본계약 상해 후유장해 담보입니다. 상해, 즉 사고로 인해 가지고 충분한 치료는 받았지만 영구적인 정신이나 혹은 육체 후유증이 남은 경우에 보장을 해주는데요. 이 담보는 글씨만 봐서는 잘 이해가 안 되기 때문에 예시를 들어서 제가 설명을 드려볼게요. 예를 들어 축구를 하다가 이 십자인대 파열로 인해 가지고 심한 장애가 남게 되면 이 병원에 갔을 때 후유장애 진단서에 20%라고 찍히는데요. 이렇게 되면 가입한 보장금액 1억 원에 20%를 곱해가지고 2천만 원이 보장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담보는 보장 범위도 굉장히 넓고요. 중복, 반복으로 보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좋은 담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참고로 기본 계약인 이 후유장애 3%에서 100%의 보장 범위가 20%, 50%, 80% 이상 후유장애나 교통상해 후유장애, 비운전중 후유장애 등 이러한 많은 상해 후유장애 담보들을 모두 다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거는 특별하게 구성하지 마시고요. 이 보장 한 가지만 탄탄하게 구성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2번은 필수특약 보험료 납입면제 대상 담보입니다. 납입기간 20년 이내에 위와 같은 중증질환에 걸리게 되면 남아있는 보험료가 모두 면제가 되면서 가입금액 10만원이 지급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태아보험을 20년 납으로 가입을 하고 가입한 지 5년 이후에 소아암에 걸리게 되면 남아있는 15년치의 보험료는 모두 다 면제가 되고 보장은 그대로 30세까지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 세 번째는 보험료 50% 유사암 납입 지원 담보입니다. 이 방금 설명드린 위 납입면제 대상에서는 유사암이 빠져있기 때문에 이 납입기간 이내 유사암의 진단 시 남아있는 보험료의 50%를 지원해주는 담보예요. 이 4번과 5번은 골절 진단비인데요. 팔, 다리, 손가락, 발가락은 물론 넘어지거나 사탕을 먹다가 이가 부러지는 경우에도 보장이 됩니다. 이 아이가 놀이터나 계단 등에서 떨어져가지고 팔에 실금이 간 경우나 사탕을 먹다가 혹은 넘어져서 이가 부러지거나 이 자연분만 중 쇄골골절이 있는 경우까지도 모두 다 보장이 가능한데요. 골절 진단비는 생각보다 많은 곳에서 청구가 가능하기 때문에 50만원으로 최대 구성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8번은 상해 입원일당 담보인데요. 이 어린이 상해사고 사망 소식은 뉴스에서도 자주 접하게 되죠. 이 대표적으로 교통사고뿐만 아니라 어디서 떨어지는 사고나 골절, 화상 등으로 입원하는 경우에도 모두 다 보장이 가능합니다. 실제로 맘카페나 커뮤니티 글을 조금만 살펴봐도요, 어디서 떨어지거나 교통사고 등으로 이런 사고 소식들은 정말로 쉽게 접할 수가 있는데요. 아이들은 정말 잠깐의 부주의로 상해사고에 항상 노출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골절이나 화상, 종합병원, 중환자실 등 이런 모든 내용들을 담고 있는 상해 입원일당 하나만 보장금액 5만원으로 탄탄하게 구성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상급병원 1인실의 경우에는 20만원 보장에 보험료가 22원이기 때문에 합리적이라서 추가적으로 더 구성을 했습니다. 그 다음은 상해수술비 담보인데요. 상해로 수술받은 경우 한 사고당 50만원 보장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 상해로 인한 수술 중에서 보장 범위가 가장 넓은데요. 골절, 화상, 5대 골절, 중대한 수술, 심한 상해 수술 등을 모두 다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보장 범위가 가장 넓은 걸로 구성을 해주시는 게 좋겠죠. 특히 뛰어놀다가 넘어지면서 이마나 머리를 꿰매는 경우가 빈번하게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수술 시에도 보장이 다 가능합니다. 다만 상해 수술비만으로는 이게 아주 크게 낮춰가지고 중대하고 복잡한 수술을 하는 경우에는 50만원의 금액이 너무 작기 때문에 12번부터 16번까지의 상해 1호종 수술비를 추가해가지고 이 큰 수술 시에는 1천만원 보장이 가능하게끔 추가 구성을 했어요. 다음도 필수특약 질병후유장애 담보입니다. 상해 후유장애와 마찬가지로 이 질병으로 치료를 받았음에도 영구적인 정신 혹은 육체 후유증이 남은 경우에 보장을 해주는데요. 이 상해 후유장애와 마찬가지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보장 범위가 굉장히 넓다는 게 큰 장점입니다. 후천적인 장애뿐만 아니라 뇌성마비나 다운증후군, 사지 결손 등의 선천적인 장애까지도 보장이 되는데요. 그 밖에도 눈, 청력, 씹어먹거나 말하는 장애, 치아 결손, 척추기형, 팔, 다리, 흉복부, 장기 및 비뇨 생식기, 여기에 신경계 정신행동 장애까지 폭넓게 보장을 해주고 있고요. 신생아의 경우에는 아주 작은 질병에도 후유증이나 합병증이 크게 올 수가 있기 때문에 필수특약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보장금액 또한 최대 5천만 원에 보험료가 385원이라 굉장히 저렴하게 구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암 관련된 보장들인데요. 이 아이가 걸리는 질환 중에서 가장 경제적으로 큰 부담이 될 수 있는 게 백혈병과 같은 소아암들이에요. 우리가 보험을 가입하는 이유는 뭐 자잘하게 보장을 받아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쨌든 이런 상황을 대비하는 게 주요한 목적이잖아요. 네, 저는 어떻게 구성을 했냐면 18번 암진단비 1억, 20번 다발성 소아암 진단비 5천만원, 21번 재진단암 진단비 2천만원 구성을 했습니다. 우리나라 0세부터 14세까지의 암 발병 순위는 1위가 백혈병, 2위가 림프종암, 3위가 뇌 및 중추신경계암인데요. 위 3개가 모두 보장되는 다발성 소아암을 추가로 구성을 한 거고요. 일반암 1억에서는 위 3개를 포함해가지고 보장 범위가 가장 넓은 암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에 추가로 일반암 진단비는 모든 회사가 전이, 재발, 잔여암과 같은 2차적인 암에 대해서는 보장을 해주지 않는데요. 이 실제 통계상 전이암의 발병률은 이 47%로 굉장히 높은 수준이기 때문에 이에 대한 대비로 재진단암 2천만원까지 탄탄하게 구성을 했습니다. 18번 유사암 진단비는 기타 피부암, 갑상선암, 제자리암, 경계성 종양, 양성 뇌종양 진단비까지 해가지고 모두 5가지 보장이 되는데요. 20년 국가암정보센터에 따르면 특히 갑상선암은 15세부터 64세까지 발병률이 가장 높은 암이고요. 일반암에서 보장이 안 되는 암들이기 때문에 최대로 구성을 했습니다. 참고로 양성 뇌종양이 이번에 유사암으로 들어오게 되면서 기존에 구성했던 양성 뇌종양 진단비까지 중복으로 가입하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아요. 그 다음은 뇌졸중과 뇌혈관 질환 담보인데요. 위에 보이는 P10과 P52, 이 신생아 뇌출혈에 대한 내용은 보장금액의 20%만 지급을 해주고 있는데요. 자, 여기서 뇌혈관 질환 1, 2로 구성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되면 신생아 뇌출혈은 400만원까지만 보장이 되지만 그냥 뇌혈관 질환으로 구성을 하게 되면 이렇게 뇌혈관과 뇌졸중을 각각 2천만원씩 구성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신생아 뇌출혈 금액을 총 800만원까지 구성을 할 수가 있어요. 또한 뇌혈관 질환 1, 2는 하나의 뇌혈관 질환을 단순히 두 개로 쪼갠 거기 때문에 이 뇌졸중 2천만원을 추가로 구성할 수 있는 일반 뇌혈관 질환으로 하시는 게 훨씬 더 효율적입니다. 네, 그 다음은 허혈성 심장질환 담보인데요. 먼저 심장혈관 담보 관련해서는 허혈성 심장질환과 심혈관 질환 이렇게 두 가지 담보가 존재하는데요. 이 각각 보장하는 내용을 살펴보면 허혈성 심장질환은 I20부터 I25까지 보장을 해주고 있고요. 심혈관 진단비는 허혈성을 모두 포함해가지고 I47, 48, 49, 50까지 추가로 더 보장을 해줍니다. 자, 그럼 위 네 가지 질환이 30세까지 얼마나 많이 걸리는지를 통계를 보고 한번 살펴봐야겠죠. 네, 2023년도 자료를 가져와 봤는데요. 0세부터 29세까지 총 환자 수는 27,875명입니다. 네, 이를 퍼센테이지로 계산을 하면 약 0.2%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발병률이 굉장히 낮다고 볼 수가 있겠죠. 네, 그치만 보험료를 보면 허혈성이 2천만원 기준 298원이고 이 심혈관은 5,504원이나 하기 때문에 보험료가 약 13배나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보험료가 저렴한 허혈성 심장이 보다 가성비가 좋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뭐 심장 쪽으로 가족력이 있거나 첫째 아이가 심장질환이 있었고 지금 둘째 아이 태아보험을 준비하는 경우 뭐 이러한 이슈가 있는 분들은 심혈관 1,000만원과 허혈성 1,000만원 이렇게 2천만원으로 나눠서 구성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태아보험에서 입원 일당은 가장 중요한 특약인데요. 먼저 1일부터 30일까지는 만원, 1일부터 180일까지는 5만원으로 해가지고 총 6만원 최대로 구성을 할 수가 있고요. 종합병원 1인실 담보 4만원, 이 상급종합병원 1인실 담보 20만원, 이렇게 두 가지를 서브로 구성해가지고 모두 중복으로 보장이 가능하게끔 탄탄하게 구성을 했습니다. 태아보험에서 입원 일당이 중요한 이유는 상급병실을 이용하게 되면 실비에서 보장이 되는 게 일반 병실과의 차액의 50%만 보장이 되고요. 이 하루 최대 한도가 10만원밖에 되지가 않아요. 실비에서 보장을 받더라도 부담이 되는 이 본인 부담금을 여기서 충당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질병수술비입니다. 태아보험 개정에 있어서 이 질병수술비 쪽이 가장 많이 바뀌고 있는데요. 질병수술비 선천 포함 혀유착증 제외 담보는 혀유착증 수술을 제외한 위와 같은 선천성 질환들에 대해서 보장이 다 가능한데요. 미용 목적의 수술이라든지 임신 관련, 요실금, 항문 관련 질환을 제외하고는 폭넓게 보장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수술비 중에서는 가장 받을 확률이 높은 담보입니다. 여기에 추가로 이 자녀 10대 질병수술비 50만원도 가성비 특약으로 구성을 했는데요. 위에 보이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10가지 질환들에 대한 수술 시 중복으로 보장이 다 가능합니다. 다음은 1, 6종 수술비 담보입니다. 1종은 가장 경미한 수술, 5종은 가장 중대한 수술, 6종은 다발성 선천 이상 수술비인데요. 위에 보이는 각 종마다 질병들에 대해서 1종은 20만원, 5종은 1000만원까지 이 수술 정도에 따라 보장을 해주는데 질병수술비 하나로는 큰 수술을 받았을 때 30만원밖에 보장이 안 되기 때문에 종수술비와 질병수술비를 같이 구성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6종은 다발성 선천 이상 수술비로 선천질환 전용 수술비인데요. 출생하면서 발생할 수 있는 혀유착증이나 모반 부위계 등 이러한 내용들이 많이 보장이 되기 때문에 구성을 꼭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다음은 가족 일상생활 책임 보장 구성해드렸는데요. 이 아이뿐 아니라 같이 거주하고 있는 가족분들 모두 일상생활 중 타인의 신체의 장애 또는 재물의 손해를 입혀가지고 이 법률상의 배상 책임을 부담하는 경우 최대 1억 원까지 실손으로 보장을 해주는데요. 쉽게 말해가지고 타인에게 돈을 배상해줘야 되는 경우에 지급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시로 우리 집 누수 문제로 아랫집에 피해를 주는 경우나 이 우리 아이가 남의 물건을 망가뜨렸을 때, 실수로 화재가 나가지고 다른 집에 피해를 줬을 때, 이 자전거를 타고 가다가 남을 다치게 했을 때 등 정말 많은 사례가 있을 수가 있는데요. 이 앞에 가족이라는 글씨가 보이죠. 가족 중에 단 한 명만 이 보장을 가지고 있어도 이 같이 거주하고 있는 가족분들 안에서 모두 다 보장이 되기 때문에 이 부모님 보험의 배상 책임 담보를 한 분이라도 가지고 있다면 굳이 태아보험의 중복으로 가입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치만 주의해야 될 점은 자녀와 떨어져 살 때에는 가족 범주가 적용되지 않는 점 꼭 참고를 해주시고요. 부모님 두 분이 혹시라도 다 안 가지고 있다면 이 태아보험에 있는 배상 책임 담보로 부모님 두 분까지 보장 효력이 생기기 때문에 꼭 구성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마지막 태아특약 세 가지 남았습니다. 이 아래의 태아특약은 태아납 1년 만기입니다. 이 보험료를 태아기간 동안에만 납입을 하기 때문에 필수로 구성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 첫 번째는 선천장애 출생 진단비입니다.
이 아이에게 약관에서 정한 1종, 2종, 3종 장애에 발견된 경우 가입금액을 지급해주는데요. 심방 심실 중격결손인 Q21뿐만 아니라 다지증, 구개열, 다운증후군 등 이 아이가 태어날 때 발생할 수 있는 수많은 이 선천질환들에 대해서 진단비로 보장을 해주는데요. 위 표를 보시면 1종이 가장 경미하기 때문에 최대 30만원, 2종은 100만원, 3종은 1000만원까지 구성이 가능하고요. 참고로 2종은 200, 3종은 2000만원까지도 증액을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저체중아 입원 일당입니다. 이 아이가 2.5kg 이하 미숙아로 태어나가지고 3일 이상 인큐베이터를 이용한 경우에 3일에서 60일 한도로 하루당 5만원씩 지급을 해주는데요. 아무래도 저체중아로 태어나게 되면 인큐베이터를 거의 필수로 이용을 하기 때문에 인큐베이터 입원 일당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이전에 설명드린 질병 입원 일당과 중복으로 보장이 다 가능합니다. 자, 마지막 보장 신생아 질병 입원 일당입니다. 임신 28주부터 출생 후 1주 사이에 질병으로 입원을 하게 되면 하루에 10,000원씩 지급을 해주는데요. 이 대표적으로 신생아 폐렴, 기관지염, 황달 등이 있는데 이 신생아 질병인 만큼 꼭 구성을 해주셔야겠죠. 자, 여러분 여기까지 저희 둘째 아이가 가입한 태아보험 30세 만기 설계안을 모두 다 보여드렸습니다. 이 월보험료 35,800원으로도 이렇게나 많은 보장을 탄탄하게 구성을 할 수가 있는데요. 네, 설계한 내용만큼 더 중요한 게 추후에 보험금 청구 등 이 계약 관리를 끝까지 책임져 줄 수 있는 보험 담당자를 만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네, 감기나 작은 치료비들, 실비 이런 것들은 사실 본인이 어플로 다 하셔도 되지만 이 고액의 보험금이나 너무 잦은 청구로 인해 가지고 혹시라도 보험사에서 현장 조사가 나가게 되었을 때 이러한 상황에서 제대로 대처를 하실 수 있는 분들이 과연 많이 계실까요? 저는 정말 수백 건, 수천 건의 보험금 청구를 다 도와준 이 실무 경험이 있기 때문에 정말 어떤 담당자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향후 보험금을 수령하는 데 있어서 큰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지금 알아보고 있는 보험은 암, 뇌, 심장이나 수술비 같이 정말 어쩌다가 평생 한두 번 청구할까 말까 하는 보장들이 아니라 태아보험이기 때문에 일반 성인보다 보험금 청구할 확률이 훨씬 높을 수밖에 없거든요. 이럴 때마다 매번 청구를 직접 도와주고 필요한 서류나 주의사항들을 잘 케어해주는 담당자가 있다면 얼마나 고마운지는 정말 이 담당자가 보험일을 그만둬가지고 불편함을 안고 있는 사람만 느끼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태아보험 설계안이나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위 번호로 편하게 연락을 주시거나 이 댓글에 카카오톡 채널 링크도 나와 있으니까요. 밤 늦은 시간이나 휴일 상관없이 편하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올해 태어날 우리 아가들 별탈 없이 건강하게 순산하시길 진심으로 기원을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